오늘 어느 정도 공부해 왔는지를 먼저 오프닝에 수업 전에 발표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발표가 어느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수업 더 참여 잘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그리고 처음에 준비가 잘해왔다 하더라도 오늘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가지고 더 넓혀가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처음에 오프닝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뭐죠? 예. 하나가 빠졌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모든 학생들이 자기 스마트폰을 들고 다 발표를 직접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수업을 끝나면 마무리 부분에서 어떻게 할까요? 여기 잘 보십시오. 지금 어제 수업한 부분에서 올린 것들을 저한테 다시 올려야 돼요. 어제 수업에 자신의 유튜브에다 올렸어요. 자신의 교실이 시장같이 시끄러워요. 왜? 여러분들이 수업 참여하러 왔는데 고요 속에 정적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배우는 걸 이야기하러 왔잖아요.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오늘 수업에 관계된 내용을 어느 정도 내 걸로 만들었는지 발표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고, 그리고 이 URL이 어디예요? 자신의 포트폴리오로 다 모아져서 대학 졸업할 때 어떻게 돼요? 성적증명서, 졸업증명서로 내 대학의 모든 수업의 자료는 여기 URL에 다 있습니다라고 한다면 나의 핵심 역량이 더 좋아져요, 안 좋아져요? 이런 거예요. 이게 스마트한 세상에, 소셜미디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고 소셜미디어 세상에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꺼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괜찮은가요? 네.
기존 대처랑은 말씀드렸듯이 아예 다르다고 볼 수밖에 없어서 결국엔 기존 대처의 방법을 이용하되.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나요? 네. 어떤 것도 괜찮아요. 우리 수업 참여하러 왔어요. 신종우 교수가 여러분 만나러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새벽에 왔어요. 오늘 신종우 교수하고 만남도 단지 특강의 강사가 아니고요. 교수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신종우 교수하고 오늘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친구 돼서 다른 학교의 교수지만 내 인생 살아가는 도중에 관계를 오늘도 확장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오늘 특강으로 끝내지 말고요. 신종우 교수하고 관계를 확장한다면 여러분의 어떤 인생에 가고자 하는 부분에 도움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것도 어디 가서 적극적으로 관계망을 확보하는, 넓히는데 여러분들이 힘을 써야 돼요. 혹시 질문 여기까지.
어떤 것도 괜찮아요. 예.
구글 알림이에서 이제 정보를 받아 쓰신다 하셨는데 그 정보가 오는 데는 혹시 정보 오는 데 기준이 구글에서 세워준다면 혹시 약간 폐쇄적으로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아까 구글 알림이 옵션이 있었죠, 옵션. 옵션에 가보면 그 정보가 모든 것을 다 받을 거냐, 거기서 선별해서 좋은 것만 내가 받을 거냐, 이런 것을 선택적으로 할 수 있어요. 이해되죠? 예. 그리고 하루 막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번씩만 들어오게 할 거냐, 자기가 옵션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모든 것 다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지금 말하는 대로 말 그대로 쓰레기 같은 것도 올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될까요? 예. 구글 알림이 옵션에서 자기 스타일대로 큐레이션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예, 또 다른 질문. 세상에 어떤 수업에 가서도 질문 하나씩은 해야 돼요. 예, 질문 우리 학생.
어, 어, 나 감은 모르겠어요. 그거 알림에 대해서 했을 때 그거 못 쓰게 하고 나오는 방법
그 다운하는 방법은 구글 확장 프로그램에서 Clearly 확장 프로그램을 셋업하면 상단에 올라가요.
좀
예, 또요. 또 질문. 예, 우리 남학생 질문. 어떤 질문도 괜찮아요. 응?
질문
아, 없어요. 오늘 지금 1, 2교시부터 계속 있는데 이렇게 오래 있는 이유가 뭐예요? 1, 2교시가 괜찮았어요? 지금 4교시까지 참석할 거죠? 어때요? 오늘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좋았어요.
좋아. 뭐가 좋아요?
새로 유튜브로 몰랐던 거 알게 됐어요.
수업은 자 보세요. 모르는 걸 알러 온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우리 옆에 같은 클래스에?
네.
예, 무슨 과에?
기독교
오케이, 예.
친구가 오래서 친구가 오래서
응? 아, 끌려왔는데 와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후회되지 않아요?
네.
쉬는 시간 주면 안 올 거예요?
알 것 같았어요.
예. 어찌됐든 좋아요. 어느 자리에더라도 여러분 만나기를 원하고요. 잠깐 쉬었다 할까요?
네.
예, 10분만 쉬었다가 전체적인 종합적으로 또 다시 한번 묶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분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그런 거
잠깐만.
와, 해놓으세요.